제가 이거 예전에도 <clears throat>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렸던 것 같은데 구 다시 십오 그때 지나고 또 까먹으셨나? 참 저희도 난리 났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최고 딜이 나오는 덱은 이 덱입니다. 클란, 여포, 비담, 루시, 헤브니아. 그리고 세팅은 삼 호를 안 깨고 치확전장이 좋아요. 치확전장이 좋아요. 알겠습니까? 아! 아, 아프다. <clears throat> 플스는 삼십 내리고요. 음, 팔십오 내리고요. 구십은 위로 올리셔야 돼요. 막기가 그, 우리가 말하기를 여포는 공백의 반격과 방백의 막기를 가지고 있다. 아주 기요, 그쵸? <laughs> 치확 전장이 더 좋습니다. 삼 호보다 치확이 훨씬 좋고요. <clears throat> 앞열은 시계나 지혜로 둘둘둘둘둘 해주시면 돼요. 지금 지혜, 지시, 지시. 여기도 관통이 응, 버프턴 감소 이렇게 다 끼고 있고요. 만추뎀으로 세팅을 했습니다. 만추뎀이죠, 만추뎀. 치확 전장이 더 좋다는 거 보시고 스킬 진행은 들어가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만추뎀의 경우 천칠백만이면 매우 잘 친 경우, 보통 평균이 천오백에서 천팔백이 공, 공추뎀, 만추뎀은 천팔백에서 이천이백만까지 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세팅을 하고 <clears throat> 저 좀, 아, 자도 와서 아침부터 목이 망겨서 그렇게 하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좋아하는 에너지를 들으면서 해야지. 처음은 클란 관등 삼 인기부터 시작해요. 십이 면역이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보면서 세면서 하셔야 돼요. 한번 <clears throat> 해부 삼 턴 감, 그 다음에 하나 네 번 감소된 거죠. 계산하시면서 하셔야 돼요. 네 번, 두 번에 다섯 번 감소됐고요. 일곱 번 남았어요.
이제 네 번 남았죠? 이때면 다 빠질 것 같은데 이제. 다 빠졌습니다. 바로 딜 시작할게요. 한 일 분, 이중 보통 잘 되면 한 이 분 십 초부터 딜 시작하고요. 네. 항상 여포가 통감을 쓰는 걸 보고 올려주세요. 어제 제가 급해서 올렸더니 여포가, 음, 성함을 써버려가지고 없어졌거든요. 반격 치시고요. 오케이. 아, <laughs> 좀 치자 나도. 여포님 저도 좀 칩시다. 사랑해요. 네, 왜요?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직업이 학원 강사라서 지금 현재로는 전혀 캠을 할 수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방금 치명 안 터졌죠? 보셨죠? 빨간 딜 터지는 거. 이제 올려주면 돼요. 해부가 죽을랑 말랑 하네. 황강기를 맞았기 때문에 올려주시면 돼요, 이제. <clears throat> 반격이 진짜, 와. 너무한다, 반격, 여포야. 또 반격. 네. 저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은데 학원 강사일 때문에 현재는 전혀 캠을 할 수가 없다고. 지금 관통기와 클란이 맞았어. 아, 잘하면 이거 각성 스킬 못 쓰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되면 재수 없어가지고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천백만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이 정도면은 그니 뭐 잘 친 거죠. 이천백만이면 아까 크리 한 번 안 터진 거 생각하면은 거의 최고점으로 뽑으신 거예요. 세나 방송이야. 네, 야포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저희 길원들 다 이천, 세 번 쳐서 이 정도면은 거의 이천만씩 치고 있다는 거죠. 잘 친 것 같아요.
십오 진입 삼 일차냐고요? 아, 네, 저희 삼 일차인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사 등일 거예요. 세나이어랑 횟수 차이 생각하면은 네, 사 등일 것 같네요. 저희 오늘 여포 끝날 각이라고요? 귀속 함대님들? 어디신데요? 헌터? 헌터 아니면 핑백밖에 없는데. <clears throat> 저희 지금 사 위요. 에어랑 점수 횟수 차이가 많아서. 아, 핑백이요? 음. 네, 저번에는 저희 칠 등 하지 않았어요? 칠 등. 자라야 자라 태양처럼. 여기. <laughs> 여포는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, 이건 저희 길드 기준이라서 지금 하시는 핑백 분들이랑 뭐, 아, 헌터분들이 보시면 뭐야 저게 이러실 수도 있는데, 항상 세팅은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은, 아, 그 뭐시기지? 얘네 있죠, 얘네. 얘네는 웬만하면 특히 얘는 생방 풀잠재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안 하는 경우는 다른 경우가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딜이 덜 나오거든요. 그 경우는 음, 이는 안정적으로 좀 치는 건데 클라, 여포, 헤브, 루시, 키리엘. 어, 이거 헤브가 죽는다 하면은 이 덱으로 하시고요. 어, 풀스는 똑같이 하고, 어, 이 경우는 키리엘에게 치확이 있기 때문에 치확 대신 피증 보석을 쓰시면 됩니다. 세팅에. 그 다음에 스킬은 클라 삼, 삼 인기, 키리엘 삼 인기, 아, 키리엘 삼 인기래. 키리엘 삼 턴감, <clears throat> 클라 삼 인기. 쿨 없으면 턴감 쓰시고요. 그 다음에 키리엘 각성 스킬을 써서 키리엘 각성 스킬을 써서 더 생존율을 올리는 그런 거예요. 근데 저희는 아직 델론즈를 길드 던전에 투입하지 않아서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